호이 호이 호이. 삼, 이, 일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라입니다.
안녕하세요, 판다입니다.
오늘은 티엔티를
터트리기! 예! <laughs> 자, 오늘은 티엔티 터트리기를 해볼 건데,
이렇게 많이 준비했습니다.
예, 이렇게 많이까지는 아닌데, 제가 저희의 렉을 위해서,
조금 했습니다. 그럼 가보.
자, 이렇게, 그렇게 쬐그만 건 아니지만 저희의 렉을 위해서, 어, 이렇게 작게, 네, 제가 할래!
자, 이렇게 터트려 볼까요? 아, 내가 할래.
하나, 둘, 셋! 아, 잠깐만, 내 걸려!
아, 이거 뭐야?
판타스틱한데?
와, 이거 판단돼.
아, 살려줘. 아, 나 살려줘.
언니 지금
나 지금 아무것도 못해. 어, 살려줘요.
이거 왜 안 돼? 아,
어.
어.
야, 내게 살았어. 대박이야.
와, 너무 많이 터뜨려.
자, 여러분. 자, 여러분. 나라 어디니? 자, 여러분.
나 여기.
나, 나라, 나라, 나라.
여기, 여기, 여기.
나 지금 여러분, 저희가 렉을 참았습니다.
네, <laughs> 근데 렉이.
너무 심했네요. <laughs> 아, 저리가, 저리가. 너무 심했고요. 아.
언니, 내가 특별히 이거 해줄게요.
자, 그리고,
이거, 이거. 이거, 이거.
어, 잠깐만요. 지금 나라가 어떤 걸, 어떤 짓을 하는지 저도 몰라요. 응, 안 속아?
<laughs>
어, 다음에는 티엔티를 가지고 방방이를 타는 걸로 돌아오겠습니다. 자, 모두 안녕, 뿅!
뿅!
아, 살려줘! 내 걸린다고!
<laughs> 내가 안 걸려.